남자라면 보통 여자를 만나자마자 3초 안에 마음에 들고 안 들고가 결정이 되죠. 그리고 심리학적으로 그 순간 짝짓기에 대한 욕구가 생겨납니다. 하지만 여자는 그렇지 않죠. 오늘은 여자들이 왜 원나잇을 싫어하는지에 대해서 다뤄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13년간 수많은 여자들을 함락시킨 연애 마스터 디스플러스입니다. 일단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여자도 섹스를 좋아합니다. 그것도 남성을 뛰어넘을 정도로 좋아하는 여자들도 꽤 많이 있어요. 다만 아무나랑 하는 걸 좋아하지 않는 겁니다. 진화 심리학적으로 후대 번식을 위해서 남성은 최대한 많은 여자에게 접근해서 씨를 뿌리게끔 뇌 구조가 만들어졌고, 여성은 자신과 가정의 안전을 지켜줄 남자의 애를 가지고 싶어하게 만들어졌습니다. 임신을 하고 싶어하는 것은 인간의 본능이지만 현실적으로는 그렇지 않죠. 인간 사회가 복잡해지면서 돈이나 환경 등등 생각해야 될 것이 많아졌으니까요. 결국 섹스를 한다는 행위 자체가 종족 번식을 하기 위한 것이기 때문에 여성에겐 항상 리스크가 존재합니다. 우선 임신에 대한 리스크죠. 결국 여성의 연애를 진화심리학적으로 보면 우월한 유전자를 가진 것 같은 남성을 골라서 그 유전자를 후대에 물려주려는 행위로 설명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가정을 보호할 수 있는 능력, 옛날로 치면 무력일 테고 현대에선 경제적 능력이겠죠. 여자들이 이런 부분을 남자를 볼 때 안 볼 수가 없는 이유이고, 키나 외모를 보는 이유 또한 직관적으로 보이는 유전적 요소이면서 남성성을 볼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당연히 정보가 거의 없는 상대와 함부로 섹스하기 어려운 겁니다. 또 성병에 대한 리스크도 존재하죠. 이것은 남성도 마찬가지지만 여자들이 방어적인 경향이 좀 더 많기 때문에 더 까다롭게 보거든요. 충분히 잘 아실 테니까 자세한 설명은 생략하고 가장 중요한 다음 이유가 있습니다. 바로 쉬운 여자로 보이기 싫다는 자기 가치 방어 기제이죠. 원나잇으로 끝날지 혹은 연애를 하게 될지 미래는 불분명하고, 원나잇이 확정이라고 하더라도 나는 스스로 쉬운 여자가 아니야 라고 생각을 하기 위해서 여성은 자기 위안을 할 변명거리가 필요합니다. 자신의 가치가 떨어지는 것을 무의식적으로 두려워하기 때문이죠. 이렇게 스스로 자신은 아무나와 자지 않는다라고 생각을 하면서 한편으로는 남자에게 책임을 전가하고자 합니다. 왜냐하면 창피하니까요. 상대가 나를 볼 때 원래 이렇게 쉬운 여자로 보지 않을까에 대한 두려움, 즉 상대방의 인식에 대해서 창피한 겁니다. 그래서 남자 때문에 내가 넘어온 거야. 아, 얘가 꼬셔서 내가 온 거야. 이런 식으로 포장을 하거든요. 예를 들어 원나잇을 하기로 약속하고 만났다고 가정해도 상대방이 걸레 취급을 하면 당연히 기분 나빠서 그냥 집에 가겠죠. 이럴 땐 남자가 너그럽고 자연스럽게 여자의 책임을 가져가 주는 게 좋습니다. 여러 가지 명분이 필요한 것도 그 때문이고요. 마지막으로 감정적인 방어 기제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여자가 첫눈에 사랑에 빠져버린 남자가 있다고 하고, 이 남자가 섹스를 시도하면 너무 좋아하기 때문에 위에 말한 자기가치 방어기제와 감정적인 방어기제가 둘 다 발동합니다. 감정적인 방어기제라는 것은 쉽게 말해서 먹버당하지 않을까 싶은 거거든요. 처음 만나서 잠자리까지 해버리면 남자의 관심이 빠르게 식어서 나를 안 만나지 않을까, 상처받지 않을까에 대한 두려움을 얘기하는 겁니다. 자, 여기까지 여자들이 원나잇을 싫어하는, 안 하는 이유를 알았으니 우리는 이것을 이용해 볼 수 있습니다. 그럼 하나하나에 대해서 근본적인 심리를 알았으니까 이것들을 잘 이용하면 오히려 함락시키기 쉬울 수도 있겠죠.
임신에 대한 리스크야 당연히 콘돔을 끼면 되는 부분이고 이것을 잘 어필하면 됩니다. 보통 관계할 때 잘 끼는 편인지 물어보고 난 항상 끼니까 안전한 남자야 라고 얘기도 미리 하면서 밑밥을 깔아놓는 거죠. 성병에 대한 건 실제로도 주기적으로 관리받으시는 걸 추천드려요. 보험이 적용되는 STD 12종 검사와 HPV 바이러스 검사, 매독과 에이즈 등의 감염 여부를 알 수 있는 혈액 검사까지 이 세 가지 정도는 주기적으로 받아보시는 걸 권장드려요. 한 살이라도 어릴 때 가다실 9가 를 맞으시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조금 비싸지만요. 사실 이 두 가지 이유에 대해서는 보통 무의식적인 수준에서 생각하기 때문에 크게 어필할 필요는 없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때에 따라서 필요한 경우도 있겠죠. 사실 더 중요한 건 뒤에 나오는 이 두 가지 이유. 자기가치 방어 기제와 감정 방어 기제거든요. 원나잇을 하고 싶으시다면 여성들의 책임을 떠안을 수 있는 명분을 미리 잘 준비해 두시고 상대방이 상처 안 받게끔 분위기를 만들거나 잘 다독여 줄 수 있거나 서로 가벼운 사이라는 것을 관계 전부터 설정하고 진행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은 여성들이 원나잇을 하기 싫어하는 이유와 대처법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원나잇을 하고 싶으시다면 제가 밑에 고정 댓글에 여심공략 비법서 제가 무료로 드리는 소책자를 받을 수 있는 링크를 걸어놨으니까 그거 많이 클릭해서 신청을 해주시면 되고요. 타업체에서 유료 컨텐츠급으로 나오는 수준으로 진짜 퀄리티 높게 준비했으니까 많이 많이 받아보시면 좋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도 부탁드리고요. 안녕!